저는 마이너스 대출 받아서 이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어, 저희 아들은 칠백만 원 모아서 시작을 했고요.
대표님 경매하시잖아요.
네.
경매는 머리 좋고 그리고 법 잘하는 사람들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우, 그런 사람이 어딨어요. 법 잘하는 사람들은 변호사하고 법무사하죠. 경매하는 사람들은 법 잘 몰라도 돼요. 정말 요만큼만 알아도 되거든요. 그 요만큼 때문에 공부를 이 년, 삼 년, 십 년씩 하시는데 저 정말 그거 반대예요. 공부는 딱 이 개월만 하시면 됩니다. 그 이 개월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게 법률 용어가 들어가서 조금 까다롭다고 느끼는데요. 그 고비만 살짝 넘으면 다 별거 아닙니다. 경매에서 제일 쉬운 부분이 이런 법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게다가 이거는 그렇게 자주 바뀌지도 않아요. 어, 법률이 그렇게 쉽게 바뀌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오히려 부동산 정책이나 뭐 대출 이런 게 자주 바뀌죠. 그래서 경매 자체는 진짜 쉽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게다가 제가 싹 정리를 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이것만 보면 누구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경매에서 낙찰받은 사람들이요. 원래 돈 있거나 여유 있는 사람들이나 낙찰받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것도 절대 아니에요. 저는 마이너스 대출 받아서 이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어, 저희 아들은 칠백만 원 모아서 시작을 했고요. 저희 멤버님들 즐거운 경매에서 처음 경매를 시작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한 이천, 삼천 이렇게 소액으로 경매를 시작하셨어요. 심지어 음, 하시던 일들이 잘 안 되셔서 폐업을 한 자영업자분들도 꽤 계시고요. 또 아기 키우시는 주부님들도 정말 많으세요. 알바하거나 프리랜서이신 분들도 진짜 많고요. 어, 이런 분들 중에서 일부는 아예 전업으로 경매를 본업으로 하시게 됐어요. 경매 낙찰받는 사람들은요, 여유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절실한 사람들이 살아남는 거죠. 절실한 사람들은 끝까지 해내고 수익을 반드시 냅니다.
그럼 대표님이 늘 말하는 입찰가 이거 하나면 된다. 이 말은 진짜예요?
어, 그럼요. 입찰가 이거 하나면 된다. 사실입니다. 이게 사실은 경매에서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은 보통 오르면 돈을 버는 건데 경매는요, 올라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지금 얼마나 싸게 사느냐로 돈을 버는 거거든요. 그런데 입찰가를 잘못 잡으면 어, 더 싸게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뭐 더 비싸게 사는 사람들도 가끔 보이더라고요. 이 입찰가 잡는 게 사실 경매의 처음이자 끝이에요. 얼마에 사야 수익이 나느냐, 이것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바로 경매의 핵심입니다.
그럼 대표님이 알려주시는 그 입찰가 공식은 뭐 유튜브에서 그냥 보면 되나요?
입찰가 잘못 잡으면 몇백만 원 손해보는 건 순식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공식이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공식들을 따로 설명하는 시간을 좀 만들어 봤는데요. 초보자분들도 계산할 수 있게 아주 쉽게 정리를 했습니다. 무조건 이 공식으로 시작을 해야 돼요. 낙찰 확률을 높이는 입찰가 계산법 알려드리는 자리를 마련을 했어요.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따라오세요.